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오늘 우리 삼 주차의 월요일입니다. 오늘 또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도 월요일마다 계속 쉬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쉬는 날이지만 우리의 공부는 계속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힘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한 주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기분 좋게 하루를 출발하셨으면 좋겠고요. 선지부터 읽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십일 일차 삼 주차의 첫 번째 문제는 신공공 서비스 이론. 왜 공공, 어, 저희가 그 행정학의 주요 이론의 마지막 부분들을 다 마무리를 못해서요. 제가 삼 주차 수업에 이 내용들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신공공 서비스 이론의 제일 첫 번째가 나오고요. 이 신공공 서비스 이론은 카페에도 이 복습 스터디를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글을 쓰셨지만 볼 때는 되게 쉬운 것 같은데 막상 문제를 보면 좀 까다롭다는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신공공 서비스론, 신공공 관리론 두 개를 확실하게 구분을 해줍시다. 자, 신공공 서비스론에서 관료가 반응해야 하는 대상은 고객이 아닌 시민. 대부분 신공공 관리론을 비판하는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신공공 관리론이 너무 국민을 고객으로 봤던 거에서 시민으로 개념을 옮겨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 신공공 서비스 이론에 굉장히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다 기억을 해주셔야 해요. 자, 민주주의 이론 및 비판 이론, 포스트 모더니즘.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을 받아서 신공공 서비스 이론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요새 엄청 핫하다고 제가 얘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 신공공 서비스 이론에서 공직자의 동기를 설명하는 이론, 바로 제임스 페리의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 또는 공공봉사 동기 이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동기 유발의 요인은 금전적, 물질적 보상보다는 지역 공동체, 국가, 인류를 위한, 위해 봉사하려는 이타심 이런 거에 주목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 공공서비스 동기 이론은 이 동기의 차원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행정학의 주요 이론 중에 거버넌스, 아니 사실 빈칸을 이렇게 놓으면 어떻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이게 기출선지를 그냥 써놓은 거여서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출선지 뽑아서 거기에 빈칸 채워주신 거니까 너무 내재화된 변수가 많고 변수 간의 유기적 관계를 강조하기 때문에 모형화가 어렵다. 기출에서 거버넌스에 대한 설명으로 언급했던 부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우스와 리그스가 발전시킨 이론, 바로 생태론이죠. 생태론은 단독 문제는 안 나오지만 제가 선지 문제가 꽤 자주 출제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적실성과 어, 그 전에 생태론은 행정의 보편적 이론보다는 중범위 이론 구축에 자극을 줬죠. 국가 단위의 이론입니다. 행정하에, 행정학의 과학화에 기여했다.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적실성과 실천성을 강조하는 이론이라고 이야기한다면 후기 행태주의, 사실 신행정학에 들어가는 내용은 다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괄호 열고 신행정학, 신행정학의 여러 이론 중에 후기 행태주의가 들어가고요. 포스트 코브 주장했던 학자는 바로 행정관리학파의 귤릭입니다. 자, 그래서 칠 번까지 내용들을 정리했어요. 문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딱 두 문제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중 신공공 서비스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기대하는 역할은 시민에 대한 봉사, 맞죠? 그리고 요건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기대하는 조직, 주요 통제권이 조직 내에 유보된 분권화되어 있는 조직, 이거는 신공공관리론, 엔피엠에서 설명하는 조직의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번이 틀린 선지고요. 공유가치에 대한 담론의 결과가 공익입니다. 전략적 합리성, 전략적으로 사고하고 민주적으로 행동하라. 제가 지금 이렇게 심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민주적으로 행동하라. 냉철한 머리에 뜨거운 가슴. 기억하시죠? 이게 신공공 서비스 이론입니다. 자, 행정 접근 방법에 대한 통합 문제도 하나 더 볼게요. 법적 제도적 접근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행태주의와 신제도주의에서 비판을 했었던 구제도 이론입니다. 공식적인 제도나 법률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맞아요. 제도 이면에 존재하는 행정의 동태적 측면을 파악할 수 없다는 게 제일 큰 한계였습니다. 그래서 일 번 X고요. 행태론적 접근 방법은 후진국의 행정 현상을 설명하는데 크게 기여했고요. 아까 봤던 문장이죠. 보편적 이론보다는 국가 단위의 이론, 중범위 이론 구축에 자극을 줬습니다. 그래서 행정학의 과학화에 기여를 했고요. 합리적 선택의 신제도주의는 방법론적 개체주의, 신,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방법론적 전체주의. 그래서 요거 틀렸죠. 요것도요, 생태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행태론이 아니고요. 자, 신공공 서비스, 신공공 관리론은 기업의 경영 원리, 기법 그대로 정부에게 이식하려고 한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에 정답이 되는 건 사 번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월요일 우리 휴일날 네, 십일 일차 문제풀이 마무리했고요. 저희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한 주의 시작 잘 해주시고요. 우린 또 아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예요. 안녕.